이천이십삼 년 남성을 위한 승리자 기도. 이 땅의 모든 남성들이 매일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싸워 승리하도록 기도합시다.
칠월 십육일 의심. 잠언 십팔 장 십 절 말씀을 들려드리겠습니다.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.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. 마음이 상하고 심령이 괴로울 때 찾아오셔서 위로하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말씀하신 주님, 의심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소서. 아멘.